너도 나와 같이 춤추고 싶니?
내 이름으로
함께 춤춰볼까?
지식을 너와 공유할게.
시도하는 것 자체로 값진 것입니다.
얌전한 관객이 돼야지.
눈 깜빡이지 말라고. 하! 나와라, 검의 그림자.
아니, 아직이야.
어? 가자, 커져라. 야! 하! 어! 온 세상을 따뜻하게. 우리 집에 놀러와.
병은 빨리 치료해야 해요. 약의 사말은
눈 깜빡이지 말라고. 숨을 곳은 없어. 가자. 어? 내 이름으로 노래하렴. 기억했어. 지식을 너와 공유.
목숨을 소중히 여겨야죠. 몸에 좋은
눈 깜빡이지 말라고. 모든 혼란을 베어버리겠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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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하! 야! 어? 눈 깜빡이지 말라고. 등장! 반짝이는 순간! 커져라. 우리 집에 놀러와.
병은 빨리 치료해야 해요. 약의 사말은
가자. 나와라, 검의 그림자. 하! 하! 어? 눈 깜빡이지 말라고. 날 찬송하렴. 온 세상을
지식을 너와 공유할게.
시도하는 것 자체로 값진 것입니다.
가자. 모든 혼란을 베어버리겠다. 눈 깜빡이지 말라고. 하! 어? 어?
기억했어. 그것이 바로 지혜야.
목숨을 소중히 여겨야죠.
검과 같이 빠른 그림자. 나와라, 검의 그림자. 가자. 어? 야! 어?
너도 나와 같이 춤추고 싶니? 함께 춤춰볼까?
지식을 너와 공유할게.
얌전한 관객이 돼야지.
커져라.
숨을 곳은 없어.
아니, 아직이야.
기억했어.
눈 깜빡이지 말라고. 모든 혼란을 베어버리겠다. 어? 어?
암야의 환상.
가자. 숨을 곳은 없어. 헛! 헛! 검과 같이 빠른 그림자.
이것이 바로 지혜의 전.
아녀의 환상! 눈 깜빡이지 말라고. 모든 혼란을 베어버리겠다. 어? 검과 같이 빠른 그림자.
울려라, 골짜기야.
이따가 조금 아플 거야. 우리 집에 놀러와.
아가씨의 뜻대.
가자. 숨을 곳은 없어. 헛! 헛! 눈 깜빡이지 말라고. 헛! 헛! 헛!
가자.
가자. 현재의 이름으로.
산은 울리고 불은
지식을 너와 공유.
아녀의 환상! 검과 같이 빠른 그림자. 나와라, 검의 그림자. 가자. 어야! 레이브! 어, 눈 깜빡이지 말라고. 숨을 곳은 없어. 하! 검과 같이 빠른 그림자.
커져라. 이것이 바로 지혜의 전당이야.
암야의 환상.
가자. 모든 혼란을 베어버리겠다. 아?
이따가 조금 아플 거야. 우리 집에 놀.
칠흑의 날개여. 검과 같이 빠른 그림자. 숨을 곳은 없어. 하!